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이 생선들이 너무 잘 마르고 있습니다. 요 작은 천중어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구워 먹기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요 날개도 요렇게 예쁘게 잘 말랐습니다. 날개 보세요, 날개. 이야, 요거 진짜 잘 말랐다. 요 상태에서 딱 좋은데 살짝 구워 가지고 찢어 먹으면 최고로 좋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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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좋은데 이거 누가 빨리 안 사갈까? 그리고 갑오징어, 갑오징어도 요 정도면 딱 좋습니다. 더 바짝 말라면 너무 좀 딱딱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요 정도가 딱 좋을 거예요. 요게 요거가 지금 조금, 여기가 조금 더 말라면 돼요. 요거는 좀 이어 놔뒀다가 금방 걷어서 냉동고에다가 보관할 거예요. 요게, 요게만 살짝 더 마르면 됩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되었던 곳. 우와, 너무 좋다. 요거는 천중어, 천중어 큰 거 지금 말리고 있는 거고, 요 천중어하고 요 천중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 자, 먼저 이쪽. 자, 요렇게 비교를 하면 요거는 까만 요 껍질이 다 붙어 있죠. 요거는 횟감입니다. 횟감. 횟감을 건조를 하면 요 껍질이 다 이렇게 깨끗하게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거, 껍질이 이거 훌러덩 다 벗겨지고 없죠. 요런 거는 처음에 잡을 때부터 약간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거예요. 죽은 거. 그런 거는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껍질이 없는 거는 이런 거는 죽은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틀리죠? 두 개가. 그리고 요쪽을 또 한번 봅시다.
이쪽을 보면 요거는 요렇게 매끈하죠. 이거는 얼룩덜룩하죠. 맛도 차이가 날 거예요. 맛도 백 퍼센트 차이 날 겁니다. 이거는 요거는 횟감, 요거는 죽은 거. 그러니까 맛 차이가 날 겁니다. 야, 요거는 진짜, 요거 두 개는 진짜 좋아. 요거는 안 좋은 거. 지금 B급, B급을 요렇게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정성들여 건조를 하면 어, 그냥 건조하는 것보다는 훨씬 맛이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요 건조하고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요거 도다리, 야, 너무 이쁘다. 알도 이렇게 꽉꽉 차고. 요거 지금 오늘 하루만 건조하면 내일은 요거는 이제 냉동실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렇게 잘 됐고, 그리고 여기 민어, 이야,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잘 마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셨죠? 민어. 요 하나, 둘, 셋, 넷, 요 네 마리, 네 마리가 만 원이고, 요 큰 거 두 마리가 십이만 원입니다. 요거 지금 손님이 예약을 하셔서 요렇게 이십이만 원짜리를 요렇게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천중어, 이거는 진짜 요거 큰 거 두 마리, 요거 조금 작은 거, 좀 작아도 뭐 엄청 크죠? 요거 세 마리 요렇게 해가지고 어, 삼십 몇만 원입니다. 삼십팔만 오천 원인가? 근데 이분이 이미 돈도 다 지불하고 어, 칠월 달에 구매를 해가지고 이거 잡아왔을 때에 바로 어, 돈을 지불하고 제가 우리 냉동실에다가 보관했다가 지금 십이월 삼일부터 이제 이렇게 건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조를 하고 있는데, 이거 크니까 건조하기가 참 힘들어요. 두껍고 이러니까 건조하기가 너무 힘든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를 쫙쫙 펴가면서 이렇게 쫙쫙 펴가면서 최선을 다해서 아주 그냥 맛있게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리 때문에 빨리 요 그물망을 덮어야 돼요. 영상은 조금 찍고 얼른 파리 때문에 날씨가 좋으니까 파리들도 또 나오네요. 빨리 얼른 덮고, 파리가 안 앉아야 깨끗하죠. 어. 그리고 여기 요, 요, 요거 요것도 지금 딱 알맞춤한데 요거가 보자. 아, 딱 좋다. 요거 지금 요 상태가, 우리는 이거를 건조를 해도 물기만 빠지고 그냥 바로 냉, 냉동실에 있는 게 아니고 요렇게 쫀득쫀득하게 건조가 딱 돼야 이제 잘 됐다고 냉동, 냉동실에 였습니다. 요거는 다 됐네. 요거는 지금 빨리 냉동실에다 보관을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요 뒤에가 살짝 물기가 있으니까 엎어서 조금 더 말리고, 자, 이렇게 놔두고 일단은 덮어 놓읍시다. 자, 자, 파리 때문에 빨리 그냥 요, 어, 요거를 다 덮었어요. 안에 파리가 갇혀 있나 한번 봅시다. 없습니다. 자, 이렇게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천중어가 아주 많이 말랐습니다. 요 날개 쪽에는 지금 많이 이렇게 쪼그라들면서 말랐고, 여기가 살이 너무 두꺼워 가지고 마르는 게 조금 늦은데 그래도 오늘 하루에 많이 말랐습니다. 요쪽에는 지금 다 말랐고, 여기도 지금 이 정도면 많이 말랐고, 근데 이분이 이거를 좀 많이 건조를 한 거를 좋아해서 지금 조금 더 건조를 해야 됩니다. 한 내일이 날씨가 어떤가 봐가지고 어, 좀 더 건조해야 되고, 요거는 아주 참 좋게 말랐죠. 요 정도에서 내일 하루 하루만 더 건조하면 요 작은 거는 다 건조된 것 같아요. 너무 바짝 안 마르고 그냥 반건조보다는 조금 더 건조, 이런 느낌으로 어, 원해, 원하셔서 요거는 요렇게 바람을 조금 덜 맞게 덮어놨습니다. 그리고 요 두 개를 더 건조를 해야 합니다. 요거는 내일 하루, 하루 날씨가 좋으면 내일 하루, 아니면 뭐 한 모레까지면 건조가 다 될 것 같아요. 이야, 얼마나 좋은가 보세요. 다리 하나하나 이렇게 다 하나하나 이렇게 다. 지금 민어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잘 건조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워 먹, 먹기에는 조금 더 건조를 해야 되니까 내일 하루만 건조되면 어, 보낼 수 있어요. 아주 잘 건조됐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잘 건조됐습니다. 내일 보고 내일, 내일까지 건조되면 냉, 냉동고에다 여놨다가 다음 주 원하는 시간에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이렇게 도다리가 알, 알이 꽉 찬 도다리가 이렇게 많이 건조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다리가 이렇게 많고, 요거 작아도 살이 꽤나 두꺼워요. 그리고 서대 두 마리, 서대 두 마리 요거는 괜찮네. 그리고 오늘 요거 붕장어 두 마리, 그리고 우럭, 우럭도 엄청 큰 거 이렇게 두 개, 장대 두 개, 장대 이 정도면 괜찮고, 그리고 오늘 감성돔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오, 딱 열 개네. 근데 요거는 회로도 먹을 수 있는데 우리 신랑이 아, 요거는 아깝다, 회로 먹을 걸 이러더라고요. 여기 이걸도 꽤나 크고 살도 좋고 회로 먹기 참 좋을 건데, 근데 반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요거 먼저 물기를 이렇게 쫙 빼고 이따가 또 이렇게 그 이쑤시개로 벌려서 건조를 시작할 겁니다.